네, 오늘은 숲향기 그윽한 청계산, 청계사를 가고자 서울대공원에 내렸습니다. 쭉 올라가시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또 한번 쭉 가시다가 고고스 카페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건너시고요. 네, 옆에는 저렇게 멋진 리틀 야구장도 보이고요. 다시 이제 왼쪽으로 꺾어주시면 데크 계단 시작됩니다. 과천 매봉까지는 1시간 정도 잡으시고요. 수많은 데크 계단의 반복입니다. 쉬엄쉬엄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곳의 장점은 정말 이렇게 뜨거운 햇빛 아래서도 숲속에 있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청량감도 있고요. 이제 몸에 좋은 이제 피톤치드가 그윽한 등산 구간입니다. 이런 계단들을 만나시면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오르다 보면 어느새 과천 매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날이 이제 희끄무리 해가지고 관악산도 보이고요. 남태령도 보이고요. 네, 우면산도 보입니다. 이제 다시 반대편으로 계단 밟고 이제 내려가시면 이제 청계사 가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저 멀리 청계산 만경대 또는 이수봉 가는 길입니다. 이제 철탑이 이제 쭉 산 능선 따라서 있고요. 이제 청계사 가는 방향은 왼쪽에 서울대공원 철조망이 있는데 항상 그 옆에 있다 생각하시고 쭉 가시면 길 잃을 염려가 없습니다. 네, 여기가 중요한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이제 능선 타고 쭉 가시면 헬기장이 나옵니다. 헬기장 지나서 이제 오른쪽 완전히 꺾어주셔서 계단 밟고 내려가시면 이제 우리의 목적지 청계사에 도착합니다. 이 청계사는 이제 그 와불, 누워있는 부처님으로 아주 유명하죠. 또 예전에 또 우담바라가 피었다 해서 또 한번 화제가 됐고요. 네, 아주 편안한 절입니다. 네, 누워있는 이제 부처님 모습을 보니까 이제 마음이 편안합니다. 여기서 보시고 천천히 이제 또 내려가시면 이제 청계사 맑은 계곡과 메타세콰이어의 나무에 아주 멋진 길이 데크가 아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좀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